그 학생들이 그 농담 삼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예전에 이제 같이 공부했던 중고등학생들이 뭐 그런 거 많이 물어보잖아요. 선생님 어디 대학 나왔어요? 뭐 선생님 어디 대학 나왔어요?
<laughs>
근데 그 아이들이 뭐 동네에 있는 학원 선생님들이시니까 뭐 종합학원이든 단과학원이든 동네에 계신 학원 선생님들이니까 뭐 누구나 다 저런 대학을 가나 보다 <laughs> 하는데 나중에 이제 대학생 올라가고 고3 돼서 이제 느끼는 그거는 친구들이 아, 이게 내가 동네 학원에서 만났던 같이 뭐 떡볶이 먹고 순대 먹고 하던 그 선생님들이 강사님들이 아, 이게 또 그저 그 대단한 분들이었구나.
음, 네, 네, 네. 그렇죠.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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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소위 노력을 또 열심히 나름 하신 분들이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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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,
이런 얘기를 농담 삼아 또 하기도 하고 진짜 뭐 저희가 이제 뭐 입시학원과 단과학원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지만 사실 뭐 저희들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또 뭐 어디가 또 절대적으로 좋다 나쁘다 이런 것보다 이제 특장점을 저희가 좀 얘기를 한 건데요.
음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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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
결론적으로 또 정리하고 싶은 얘기는 정말 어느 학원이든 그 안에 계신 강사님들 한 분 한 분은 아, 정말 충분히 많이 준비되신 분들이고 그만큼의 자격을 다 갖고 계신 분들이다라고 하는 걸 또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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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요. 네, 음, 네네, 맞습니다.
네.